오늘 그 북구청년센터에서 주관하는 어, 소셜 다이닝에 참가해주신 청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소셜 다이닝을 이끌어주실 박철 셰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일 먼저 무엇을 손질을 하느냐? 바로 새우입니다. 새우. 예, 새우. 새우를 손질하는 방법을 먼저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새우는 위에 뿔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잡고 위로 이렇게 드시면 이런 식으로 모자만 딱 벗겨집니다.
어이구,
예.
저도 한번
그 다음에 껍질을 벗기실 때는 한쪽만
음,
이렇게 한쪽만 벗겨주세요. 맨 끝에 있는 껍질을 뒤집어서 잡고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딱 벗겨집니다.
어,
예.
끝에 있는
그렇죠. 예. 그리고 새우를 볶을 때 여기 꼬리 부분, 여기가 물총 부분입니다. 예. 새우가 물을 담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제거를 해주셔야 나중에 드실 때 찔리지가 않습니다. 이 더듬이 부분을 칼로
어,
예, 싹둑 잘라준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다리들 예, 잡고 뜯어주시면 새우 한 마리를 온전하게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파, 파 제가 보내드린 파 있죠? 어, 그냥 이렇게 얇게 얇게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 예. 밥그릇에 다 담아주시고 파에 부어주세요. 예, 이렇게 파에 다 부어주십시오. 자, 그런 다음에 양송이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절반짜리 있으시죠? 절반짜리 꼭지를 한번 떼주세요. 예, 절반짜리 꼭지를 떼주시고 어, 여기 안쪽에 밑에 밑에 부분 여기를 잡고 이렇게 뒤로 올리시면 껍질이 벗겨집니다. 예. 보이셨나요? 예. 다음 단계는 그냥 반달로 그냥 썰어주시면 돼요. 모양대로 그냥 예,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파 껍질도 벗겨주세요. 뿌리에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반대쪽 부분부터 베이컨을 요 정도 요 정도 두께, 예, 요 정도 두께. 자, 이제 다 썰었다 싶으신 분은 면을 팬에 그냥 그대로 담아주세요. 예.
다음에 물을 라면 정도의 물을 딱 넣으시면 됩니다. 오백 밀리리터 정도. 자, 그리고 아직 우리가 손질하지 않은 재료가 하나가 있습니다. 마늘. 네, 마늘은 다지셔도 되고 얇게 편으로 쓰셔도 돼요. 지금 물이 많이 담겨져 있잖아요. 숟가락을 대고 물을 좀 따라주세요. 그리고 새우가 어느 정도 다 익었다 싶으시면 아까 파를 담가놨던 크림 있죠? 크림을 다 넣어주세요. 저희는 이 정도의 국물이 있습니다. 약간 자작하게. 예. 예. 여기 이렇게 사각 플라스틱통에 제가 넣어드린 치즈를 지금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 파스타 면을 잘 계속 저어주셔야지 여기 면에서 전분이 나와서 이 소스가 약간 걸쭉해집니다. 자, 이제 저희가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칠월 달에도 또 다른 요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도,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즐겁게 또 재밌는 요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